태어난 지 고작 삼 개월이 된 무렵부터 두 살까지 누구보다 치열하게 열심히 훈련하고 그 후로 사회와 사람을 위해 자신의 능력을 공헌한 훌륭한 아이들이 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특수목적견. 그들이 도와주는 범위도 다양하다. 폭발물 탐지, 마약 탐지, 실종자 수색, 장애인 보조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데 특수목적견도 나이가 들면 은퇴를 한다. 그러나 정년 나이 꽉 채우고 나왔지만 국가가 주는 복지가 쥐꼬리만 해. 결국 뼈 빠지게 사회에 바친 노력과 성과는 보답받지 못하는 상황이다. 하지만 그런 아이들을 도와주는 비영리 단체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관계자분을 만나 더 자세한 상황을 물어봤다.
네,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저는 아워비전의 기획, 기획이사로 있는 정경아라고 합니다. 네, 아워비전은 은퇴한 특수견들에 대해서 이제 인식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이 친구들이 받아야 되는 복지, 서비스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행하고 있는 비영리 단체입니다. 어, 일단은 이 친구들이 은퇴를 하게 되면은 그래서 근육 관리라든지 아니면은 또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적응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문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상황인데 어려운 점들이 있어요. 이 친구들이 뭐 병원비라든지 이런 것도 꽤 많이 나가는데 이런 것들을 지원을 안 해주고 있는 점들도 사실은 있고요. 어, 저희가 일반적으로 반려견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랑 특수 목적견들은 사실은 생김새라든지 크기부터 좀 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외형적인 모습을 보고 어, 위협적이야, 무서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사실은 저희가 인식 개선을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 저희가 아워 비전의 비전은 강아지 이름입니다. 여기 비전이거든요, 이 친구 이름이. 근데 이 친구도 이제 은퇴를 하고선 저희 대표님이 이제 입양을 했었는데 그냥 산책줄만 하고 밖에 나간 경우는 사람들이 어 뭐야, 어 무서워, 어 뭐 이게 피하셨어요. 이 친구한테 저희가 이제 소방서에서 은퇴한 은퇴견입니다, 뭐 경찰서에서 은퇴한 은퇴견입니다 해서 이제 하네스를 만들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인식이 바뀌는 거예요. 아, 이 친구 그런 일 했던 친구구나, 아, 이 친구가 그런 친구구나 라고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문직 종사자였거든요, 원래는 다. <laughs> 어, 그런 이제 것들을 조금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하네스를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산에서 위험에 처했다든지 이제 실종이 됐다든지 했을 때 저희를 찾아 나갈 수 있는 수색견이라든지 아니면 경찰견이라든지 다양한 친구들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일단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첫 번째고요. 입양을 할 때 저희가 유기견 입양합시다 라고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이 친구들에 대한 입양은 사실 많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어 나는 유기견이 아니라 이런 친구들을 입양하고 싶어, 혹은 이런 친구들 입양할 수도 있구나라는 인식을 조금 가져주셨으면, 하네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은 아, 저 친구들이 우리를 위해 일했던 친구들이구나 라는 인식을 조금 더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방법은 아워비전은 비영리 단체이기도 하고 후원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주기적으로 후원을 받으시면서 이 친구들이 어떻게 복지를 받고 있는지 받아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은퇴한 특수목적견도 반려견이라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조금 더 좋은 가정으로 즐겁게 입양을 가서 좋은 노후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내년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. 은퇴 특수견을 찾습니다 라는 프로젝트인데요. 이런 복지 서비스는 사실은 보호자분들이 찾아와야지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, 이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더 잘 지원을 해드릴 수 있고 교육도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주변에 은퇴한 특수목적견을 입양하신 분이나 어, 내가 은퇴 특수목적견을 입양했는데 혹은 입양할 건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워비전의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는 것들, 이 친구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 희생했던 부분들을 저희가 최대한 보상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